키가 도찐개찐이네. <laughs> 오늘 오래간만에 머리 해슈.
응, 빨리.
잊어버렸어. <laughs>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그 댓글 궁금한 거를 저희가 재밌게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좀 눌러주세요. 이렇게 구독을 안 눌러요.
예. 이게 주문한 그런 내용을 갖다가 기술을 찍어서 즉흥적으로 꼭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예, 예. 뭐든지 주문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화이팅. 예, 예. 예, 상회전 드라이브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 중앙 상회전 드라이브, 공의 가운데, 예, 드라이브고, 그 다음에 공의 오른쪽 상단을 하게 되면 좌행 상회전이 되는 거죠.
중앙상회전.
그죠? 그리고 공의 왼쪽을 치게 되면 이게 우행이 돼요. 우행. 이렇게 우행.
드라이버 3개 있는 거네요.
세 개가 있는 거죠. 모든 뭐 상회전, 하회전이든 간에 서브도 뭐 리시브, 커트 다 전부 다 세 개씩, 세 개씩인데요. 드라이브도 또 마찬가지로 중앙 상회전 드라이브 있고, 좌행 상회전 드라이브 있고, 우행 상회전 드라이브 있어요. 있는데 오늘은 예, 이게 초보자분을 위해서 중앙 상회전 드라이브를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상회전 드라이브를 할 때 주의할 점은, 첫째, 상회전은 전진 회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많이 걸리기 때문에 라켓이 흔들리면 공이 안 들어가요.
아, 전진회전이
예.
아, 라켓 흔들리면 안 된다.
그래서 전부 다가 뭐 초보분들 보면 이렇게 하다 하다 공이 흔들린다고 해요. 팔을 치처럼 이렇게. 발로 치거나. 팔로 치면 아예 안 들어가겠죠. 때리게 되니까. 그래서, 그렇죠.
아, 그래야지 공이 붕붕 날아가는 거죠.
그러다 날아가는 이유는 이 라켓이 움직이기 때문에 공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역시 중심 이동을 통해서 이렇게, 그렇죠.
라켓 펴고
상회전 드라이버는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움직이면 공이 안 들어간다는 거죠. 다 모든 거 마찬가지인데 특히 상회전 더 그래요. 이게 전진 상회전이 많이 되기 때문에 튀어나가서 밖으로 나가는 성질이잖아요. 그죠? 구질이 상회전은 밖으로 나가는 성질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면 절대 안 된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라켓 고정시켜서 공이 가운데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중앙 상회전 각을 만들어서 그대로 공 떨어진 점을 만들어서 그대로 백스윙 해가지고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 예? 되는데 중간에 공이 흔들리거나 딱 흔들리면 공이 삑사리 아웃돼요. 스윙할 때 라켓이 다치거나, 예? 예.
다친다는 게 어떤 의미예요?
이렇게 면이 막히는 거죠. 이렇게. 막히면 공이 일로 가지고 공이 일로 가겠죠. 그죠? 예? 그죠? 예. 너무나 많이 빼거나, 예?
아, 라켓에서 너무 뒤로
예. 예. 제치거나 그러면 공이 아웃되겠죠. 그래서 항상 모든 스윙은 다 그렇지만 처음에 잡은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또 끝까지 가야 돼, 이렇게.
그대로 유지해.
근데 여기서 막 이렇게 포거나 빼거나 열거나 막 다쳐버리니까 공이 아웃되는 거예요, 이게. 예? 이게 들거나 아니면 덜 헛방, 나이스 헛방. 예?
상회전 공을 이렇게 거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잘못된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너무 겨드랑이가 많이 떨어져도 이게 공이 그냥 붕붕 날아가더라고요.
예, 지금 보면 흔히들 보면 이렇게 상회전 드라이브나 하회전 드라이브 같은 폼을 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게 잘못된 거예요. 예.
아, 커트 드라이브랑 상회 드라이브를 똑같이 생각한다?
예. 왜냐면은 선수들은 임팩트가 좋으니까 다 들어가지, 이게. 숙에서도 끝으로 세우면 사는데 이 초보분들 이게 안 돼요. 근데 초보분들 이렇게 하라고 그러면 이게 공이 안 들어가죠. 왜 임팩트 약하니까. 근데 이게 가르쳐가지고 무리하게 하다가 어깨 나가고 팔 다 다쳐요. 팔꿈치 이거. 그러니까 초보분들은 반드시 상회전 드라이브는 숙이기도 하고, 하회전 드라이브는 세워서 이렇게 받쳐서 하는 것이 유리해요. 근데 이제 보통 선수들은 같은 폼으로 해가지고 끝에를 숙이거나 끝에를 세우거나 해서 드라이브 하거든요. 예?
선수들은
왜냐면 이렇게 올라가는 스윙보다 앞으로 전진 스윙 있음으로 해가지고 파워가 있기 때문에. 근데 초보분들은 될 수 있으면 카트 드라이브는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들어주시고, 예.
커트는 들어주고 상회전을
뭐 흔히 루프라고 그러는데 루프라는 카트는 루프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깎이기 때문에 공이 다 떨어져요. 예? 주세익 선수가 깎은 거 해보세요. 이게 절대 안 들어가요, 이거. 예? 많이 들어가, 이렇게. 왜? 하이전이 많이, 많이 깔리기 때문에. 근데 초보는 더 그렇잖아요. 초보들이 이렇게 하면 다 꼬라박는단 말이에요. 이걸 주의하시고, 자, 오늘은 중앙 상회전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자, 중앙 상회전 드라이브는 역시 가운데를 거는 게 효력이 있어요. 왜? 공이 이렇게 자꾸 좀 맞아서 몸쪽으로 이렇게 오기 때문에 상당히 막기 어려워요. 가운데가. 이렇게. 예. 그래서, 예, 오늘은 이제, 이렇게 원준영이 한번 해봐요.
가운데 쪽이
자, 해봐. 자, 자세 잡고. 각도를 잡고 먼저 중앙 상회전 각도 잡고. 자, 그대로 백스윙하고, 왼손 붙이고. 해봐. 자, 해가지고. 자, 거리가 좀 떨어져야죠. 약간. 예. 이때 탁구대회에서 이게 가장 좋은 상회전 드라이브 거리는 1m 이상입니다. 1m. 예? 이렇게.
1m 이상 떨어져서.
예, 예. 예. 왜냐면 또 짧은 공도 있기 때문에 이걸 처리하려면, 어? 근데 또 너무 떨어져도 안 되겠지, 그죠? 붙어도 안 되고, 붙으면 또 긴 게 안 되니까. 그죠?
아, 붙으면 안 돼.
짧은 거와 긴 거를 하려면 1m 이상으로 떨어지는 게 좋아요, 이렇게.
네네. 아, 1m 정도 떨어져서.
예, 예. 그리고 짧으면 들어가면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데, 너무 떨어지면 또 안 닿잖아요, 이게. 길이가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짧은 거는 공격 뭐 되게 된단 말이에요. 너무 떨어져 있으면 이걸 공격할 것 같다가 되면 공격 당하겠죠. 그래서 그 거리가 1m 정도 가장 좋습니다. 1m 이상으로. 그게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한번, 예, 각도를 잡고, 자, 손목, 자, 손가락 잘하고, 자, 했죠?
1m 떨어져가지고.
자, 백스윙 해봐요. 자, 백스윙. 자, 해봐요. 해봐요. 자, 여기서 너무 지나치게 각도를 숙이게 되면 초보자들은 임팩트가 안 돼요. 각도를 약간 잡아줘야 돼요. 왜냐면 잘하는 고수들은 이렇게 손목 힘으로 가능한데, 너무 숙이게 되면 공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각도를 좀 잡아서, 각도를 좀 잡아서 이렇게. 아시겠죠? 각도 잡아서 이렇게 각을 잡아서 이렇게 각도를 줘가지고 이렇게, 예? 각도를, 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처음부터 팔이 나가서 팔이 나가 팔로 휘두르면 공이 튀어나가요. 그러니까 몸에 이끌려 가서 라켓이 각도를 먼저 잡고, 자, 몸에 중심 이동 끌려가서, 낚시 막을 때 마찬가지예요. 팔이 나오는 게 아니고 안 보게 엎혀야죠. 몸이 하체에 나가다가 닿는 순간에, 공 닿죠? 닿는 순간에 이때 맞는 순간부터 쭉 지나가다가 공을 뒤로, 공보다 라켓 먼저 지나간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손목을 이렇게 써야지. 손목을 많이 이렇게 써가지고 마무리할 때까지 손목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꼭 머리까지 안 가더라도.
공을 약간 낚아채는 거네요.
그렇죠.
조금 낚아채면서 탁구채가 공을 먼저 지나가게.
네, 채죠. 그렇죠. 우리 낚시할 때 고기 낚시 채듯이 똑같이 이것도 이 채는 맛이 있어야 돼요. 그래 회전이 많죠.
아, 그 낚아채는 건 약간 임팩트라고도 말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순간 임팩트, 맞는 임팩트.
요거서, 예. 요까지는 그냥 나가는데 이 순간부터 공이 이렇게 굴려서 이런 기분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사장님 손목 쓰는 시점이 궁금해가지고.
예. 손목 쓰는 시점 보니까, 예.
손목을 쓰는 시점이 언제 써요?
공이 닿았을 때, 공이 닿으면 나가게 돼 있잖아요. 그죠?
다 쓸 때 쓰는 게 좋다.
예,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공을 대면 맞고 공이 튀어나갈 거 아니에요. 회전이 그죠? 막 이렇게 갈 거죠. 예? 닿는 순간에 같이 해주면 상대방 회전이 역으로 나가게 되고 나도 똑같이 힘이 실리게 돼서 회전이 많아요. 근데 공을 띄워놓고 이렇게 치게 되면 공이 튀어나가 버리니까 회전은 적죠. 요란만 하고. 아웃 확률이 높은 거죠. 예. 그래서 맞는 순간에 공을 써가지고 정지선까지 낚아채 나가. 낚아채는 거죠. 이렇게. 척. 예.
그 느낌으로 한번 그 공을 몇 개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 이렇게 닿는 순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낚아서 가는 그 느낌이 있잖아요. 아, 느낌이 이렇게 축!
이렇게.
그런 식으로 축.
이렇게. 예. 손목 써가지고 이렇게.
숨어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평소에 그냥 그 드라이브 연습할 때 그 지금 하는 연습을 좀 해도 좋겠네요.
그렇죠. 예.
이렇게.
이렇게 공을 좀 놓고 혼자 할 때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죠.
쭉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낚아채는 연습을 하면은 실제 드라이브 할 때 도움이 되겠네.
예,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착.
처음 낚아채는 느낌.
이렇게 연력이 빠져나가게. 자, 나가채는 기본으로.
축 낚아채는 낚아채는 기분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길게, 길게.
임팩트 있게끔 축!
이렇게, 이렇게. 예.
임팩트 있게끔 축!
예.
오.
힘을 무리하게 가하지 않아도 중심 이동만 하고 출발 지점에 정지선하고 마무리만 정지선 해주면, 그리고 닿는 순간부터 마무리 지점까지 손목을 낚아채듯이 써주면 회전이 많아집니다.
중심이
그래서, 예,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몇 번만 더 해요. 네, 한 두세 번만 축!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공을 높은 공을 막, 이게 높을 때 끌려가게 되면 아웃 확률 높아요. 그러니까 공은 차분하게, 예? 이게 떠서 약간 떨어질 때 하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스윙이 여기 끌려가서 아웃되고 여기 막 계셔요. 여기.
그러니까
공이 좀 떨어질 때, 테이블 조금 공 떨어질 때,
그렇죠. 공 떨어졌을 때 탁구 테이블 높이만 이렇게 왔을 때 하든가 아니면 밑에 하든가, 그때 상회전이니까 뻗는 힘이 있으니까 테이블 높이 그 같은 상황에서는 좋겠죠. 근데 이 뜨는 걸 높은 데 치게 되면 끌려가서 여기 맞습니다.
아,
여기.
공이 테이블까지 근접했을 때 치는 게 좋다는 거죠.
그렇죠. 테이블 높이.
그만큼 떨어졌을 때,
탁구 테이블 높이에 그 비슷하게 치면 좋아요. 그러면 스윙이 이거 할 때 주의할 거는 너무 많이 내려가게 되면 이게 끌려가 들리게 되잖아요. 그죠? 그게 아니고 그대로 라켓 스윙 상태에서 백스윙을 그대로 한 다음에 무릎을 꿇고 그래요. 무릎으로 높낮이 맞춰야 돼요. 그래서 예.
무릎으로 높낮이, 아,
만약에 뭐 꼭 서브가 아니더라도 상대방이 이 쇼트 된 게 높으면 높은 대로, 자, 서브 되자. 높은 대로 위에서 걸고, 그죠? 낮으면 낮은 대로 내려가서 해야 돼, 이렇게, 그죠?
무릎으로, 아,
그죠? 근데 그래서 무릎으로 높낮이를 맞춰야 되는데 팔을 내리다 보니까 끌려가서 맨날 백사에 맞고, 예?
무릎으로 높낮이,
예?
아, 높낮이를 무릎으로 맞춰야 되는데 그냥 상체는 승채로 그냥 팔만으로 높이를 조절해서 실수가 많고 범실이 많다.
예. 팔을 빼니까 그렇죠. 공이 아웃되기가 확률이 높죠. 공이 딱 상회전은 공이 튀는 성질이 막 자꾸 나가는 성질이 있거든요.
아,
이게. 그래서 이 무릎 낮게 각도 잡은 다음에 높으면 높은 대로
아, 어, 아,
높낮이를 맞춰요. 무릎으로.
아.
왜냐면 나는 짜리몽땅 하니까 별 차이 없는데, 나는 짜리몽땅 하니까 별 상관없는데 큰 사람들은 엄청 이렇게 해야 돼. 그죠? 그죠? 예? 예.
<laughs> 키 큰 사람들은, 그러고 있는데 키 큰 사람들은 더 많이 숙여 이게.
짜리몽땅, 예, 짜리몽땅이 좋은, 예, 숙여야 되죠. 그러니까
키 작은 사람들은 약간 드라이브 약간 유리한 건가? 그러면?
아무래도 좀 움직임이 작으면서 유리하죠. 예, 아무래도. 예. 그래서 내가 볼 때는 탁구 선수는 1m 60 정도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아, 약간 그런 게 있다.
내가 보기에는.
1m 60이십니까?
60에서 60 이하.
62야?
내가 키가 작으니까 하는 소리.
<laughs> 자, 그럼 몇 개만 더 하고 마무리할게요.
<laughs> 예, 예. 자, 눈을 잘 보고 각을 만들고 반드시 순서대로, 자, 출발 지점에 할 때 탁구대에서 1m 이상 떨어졌다가 짧은 것도 해야 되니까 전후도 필요하고, 그죠? 그냥 제자리에서 하지 말고 들어오면서 하고, 그래야지 공에 길고 짧고 신경 안 쓰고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짧은 거는 반드시 뜨는 거래, 뜨는 거 해야 돼. 기다리면 떨어지니까. 예? 예, 맞는 걸 찾아봐야 되는데, 기다리다 보면 또 두 번 떨어지면 못 치죠. 그죠? 못 걸으니까 짧은 걸 찾아봐야 돼요. 짧은 거 해보겠습니다. 찾아봐야죠. 그렇죠. 이렇게, 그죠? 예. 근데, 예, 기다려봐.
아, 짧은 거는
기다리면 공이 안 맞는다고. 안 맞죠? 그러니까, 예, 무조건 뭐, 예, 짧은 거는 오른발에 들어 상관없습니다.
짧은 거 먼저 들어가가지고 떴을 때 걸고.
그래서 짧은 거는 들어면서 돼. 이게, 그죠? 예. 긴 거는 대부분 이제, 예, 이걸 판단하려면 아까 같이 요 밑에로 보다가, 예?
긴 거는?
그리고 공이 네트에서 가까이 떨어지면 짧을 수밖에 없죠. 그죠? 근데 대부분이 여기서 서브 맞는 길이가, 여기서 길이가 이렇게 길이가 있기 때문에, 그죠? 있기 때문에 이거 짧은데, 이만큼 나오게 되면 당연히 공 길게 돼 있어요. 왜냐면, 이게 서브는 길이하고 이 맞는 지점을 반으로 잘라도, 그죠? 바로 자르면 되거든요. 그냥 서브는 길이하고, 공 맞는 길이를 반으로 자르면 그만큼 반절로 나간다 봐야죠. 예. 그러니까 공이 맞았을 때 짧게 떨어지면 짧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거리가 있잖아요. 길이가. 그죠? 그러면 이렇게 맞겠죠. 그죠? 근데 이만큼만 가운데 떨어져도 공은 나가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판단하시고.
짧은 거는 먼저 찾아가서 높이 떴을 때 때리고, 공이 길게 오는 거는 최대한 탁구대에 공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서 때리는 게.
예. 길게 오게 되면 또 상대방의 서브가 이게 휠 수도 있으니까, 예? 절대적으로 공은 앞에서, 앞으로 말고 옆으로 봐요, 옆에. 예? 옆으로 못 쳐야 될게요. 예? 이게 진짜 앞에 못 치면 안 돼요. 공이 휘게 되면 타점이 안 생기니까 주의해야 돼요. 예? 상대방이 공을 반드시 안 하고 휘게 준단 말이에요. 공을 휘게. 예? 바나나 킥으로 막 휘게 준다고, 바나나로. 그러니까 할 때 이 휘는 공을 방지하려면 열어서 여기로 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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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에서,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그래야 돼요. 근데 앞에 하게 되면 이미 각도도 꺾이게 되고, 예? 예? 이 각도 유지하기 힘들다. 이 각도가 다치면서. 그러니까 자꾸 다치게 되니까 됐으면 공을 끄집어내가지고 본인의 옆에서 맞추는 걸로 하세요. 예? 그래 정확히 맞아, 공이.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지. 자, 사이드 빠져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그죠? 예. 그죠? 이렇게. 자, 중심 같이 해가, 그죠? 그렇지. 예. 은유양도 지금까지 범실이 많았던 건 그거예요. 공을 자꾸 앞에 맞춘다고. 무조건 옆에서 봐야 돼. 그럼 보면 이면이 잘 보인다고. 자기 잘 보이죠, 옆에가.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맞춰야 되는데, 앞에 보다 보니까 각도도 틀어지고, 예? 그리고, 예? 그래서 상대적으로 정확도가 떨어지죠, 많이. 정확도가. 안 돼. 짧은 공 항상 들어갈 때 옆으로 들어가요, 옆으로. 이게 들어가면 안 돼요. 옆으로 들어가. 그렇지. 예? 이렇게. 각도 숙여야지. 각도 숙이고. 예. 그렇죠? 짧은 것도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예? 김면이. 그죠? 짧아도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예? 짧은 거 해봐요. 다시. 짧아도 마찬가지로, 그렇지. 그런 식으로. 예? 아시겠죠? 짧아도. 이렇게. 예. 근데 여기서 라켓면이 다치는 순간부터는 공은 아웃돼요. 어? 그거 주의하시고. 자, 긴 거 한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꼬라박고. 자, 길게. 그렇지. 자.
자, 잘 보셨나요? 예. 좀 처음에는 누구나 다 힘들지만 반복해서 훈련하시고 하다 보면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예. 다음 편에는 이제 지금 오늘은 중앙 상회전을 드라이브 했는데 다음번에는 좌행, 우행을 하겠습니다. 예. 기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